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에 비추게 하시며. 창세기 1장 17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주 짧은 문장이고 조용한 구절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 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방식이 분명하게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빛을 창조하신 것으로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빛을 제자리에 두셨습니다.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에 비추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가 무질서가 아니라 질서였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렇게나 비추는 빛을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필요한 곳에 필요한 방식으로 필요한 시간에 비추도록 하셨습니다. 빛은 스스로 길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두신 자리에 머물며 그 역할을 감당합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우주의 구조 설명이 아니라 우리 삶을 향한 하나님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빛을 통제하지 않으셨지만 질서를 주셨습니다. 빛이 빛답게 일할 수 있도록 자리를 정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지만 아무 방향 없이 던져두지 않으셨습니다. 각자의 자리, 각자의 시간, 각자의 역할을 허락하셨습니다. 때로 우리는 다른 사람의 빛을 부러워합니다. 왜 나는 저 사람처럼 빛나지 못하는지, 왜 내 삶은 이렇게 조용한지 스스로를 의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빛을 같은 자리에 두지 않으셨습니다. 해는 해의 자리에서, 달은 달의 자리에서, 별은 별의 자리에서 비추게 하셨습니다. 밝기의 차이는 있어도 쓸모없는 빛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늘에 궁창에 둔 빛은 땅을 위해 존재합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땅을 비추는 것이 빛의 목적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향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를 증명하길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맡겨진 자리에서 누군가의 어둠을 조금이라도 밝히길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빛은 자기 자신을 향하지 않습니다. 항상 누군가를 향해 비추어집니다. 하나님이 빛을 궁창에 두신 이유는 땅을 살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삶도 누군가에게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빛일 수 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조용히 지나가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자리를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두셨습니다. 지금의 위치가 우연이 아니라는 것, 지금의 삶이 의미 없지 않다는 것, 이 구절은 그 사실을 조용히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빛을 옮기지 않으십니다. 때가 되기 전까지 그 자리에 두십니다. 여러분도 지금 있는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아도 됩니다. 빛은 자리를 지킬 때 가장 빛납니다. 여러분의 삶에 감사가 흐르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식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두신 그 자리에서 오늘도 빛나고 있음을 스스로 부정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빛을 창조하시고 제자리에 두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비교하며 흔들릴 때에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자리를 정하셨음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눈에 띄지 않는 자리에서도 빛을 멈추지 않게 하시고 조용한 자리에서도 사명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누군가의 어둠을 조금이라도 밝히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두신 자리에서 평안히 빛나는 은혜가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빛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